사기꾼 씨, 돈을 뺏어? 너 문신 있냐? 까봐. 문신 보여줬다며.
예, 대표님.
예, 어르신, 이거 일단은 사건 접수 제가 했어요.
예. 그럼 경찰서요? 아, 그러면은,
그게 아니라 일단 아버님 돈 뺏긴 거는 내가 받아들일 거고 60만 원 뺏기신 거죠?
예, 그렇지.
그건 당연히 받아들일 거고.
아니, 근데 집사람은 그 해꾸지 핵개배 그게 들어와서 그랬지.
안 해요. 해코지 절대 못 해요. 절대 못.
그럼 어디 가서 봐야 돼, 조사는?
그 수원이나 평택경찰서나 전화 오면 조사 한 번만 받으세요, 꼭.
지역이 평택이니까,
네, 그 둘 중에 하나 할 거니까 전화 오면 한 번만 받으시면 되고 두 번 갈 일도 없고 만약에 거리가 멀어서 못 가면 서면으로 와서 해도 되니까 신고해서 처벌받게 하자고요.
어, 어,
아버님, 그럼 저는 누가 소개시켜줬어요?
좋은데요.
누가 소개?
아니, 유튜브를 내가 하도 당해갖고 사장님 걸 봤지.
아, 네. 해결해드릴 테니까 아버님 일단은 연락 드릴게요.
예, 예, 감사합니다.
그 일단 돈 그 걔네가 뺏어간 거는 제가 먼저 받아드릴 거예요. 여기까지 안 오셔도 되고 제가 얘네들 불러서 받을 테니까 그 계좌번호는 일단 남겨놔 주시고 제가 얘네들 오면 제가 돈 받아갖고 하고 일단은 신고는 꼭 하시자고.
아, 예, 예.
이거 처벌 받아야 됩니다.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얘네 뭐 삐쩍 꼬라가지고 걔네 뭐 문신만 했지 쬐끔하잖아요.
<laughs> 아니, 나는 사업하는 놈이라 와서 또 진짜 붙을게 배.
<laughs> 아예 안 그래, 안 그래, 안 그래. 걱정하지 마세요. 예.
그러면 이 대표님만 믿을게요.
아, 저만 믿고, 예, 저만 믿으세요. 예, 예, 걱정하지 마세요.
예, 예.
보복하면은 전화 주세요. 제가 갈 테니까.
놀러 오세요.
네. 예, 알겠습니다. 일단 해결부터 하고. <laughs> 아, 제가 지나가는 길에 꼭 돈 내고 먹을 테니까 양 2배로 주세요.
막국수 드시러 오셔. 아이, 돈을 안 내.
<laughs> 저희는 부천하고 수원에 매장이 있고요.
어디세요, 여기?
네.
믿어볼게요. 난 집사람도 아까 소리 빽빽 질르잖아.
네, 저 믿으세요.
옆에 탔는데.
아, 네, 그니까요. 어머니 화나셨다. 네, 아이, 걱정하지 마세요, 아버님.
겁나갖고, 일단은.
제가 이거 이따 연락드릴게요.
예, 예. 예, 고맙습니다.
네, 네.
예.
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형님, 저 그 경인데 전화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내일 전화해라. 지금 시간 몇 시야?
죄송합니다. 아, 그 전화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.
아니야, 너 어차피 지역 갈 건데 뭐 나한테 전화를 왜 해? 야, 갈치범, 여보세요? 니 아까 많이 뜯으니까 좋냐? 야? 너랑 <laughs> 이랑 있지? 네 사수 누구야? 이잖아, 이 <laughs> 신아. 맞지?
아니, 아니, 아니,
뭘 아니야, 이 <laughs> 내가 같이 간 거 다. 야, 형한테 DM이 50개 왔어, 50개 인스타. 내가 네 왜 <laughs> 어떻게 하는지 알아? 그러니까 너 그냥 빵 가면 돼. 그냥 그래, 너랑 <laughs> 이랑 있지? 같이 가면 돼. 왜 그거 인정을 안 해? 네 사수인 거 다 아는데.
아니, 제가 광고 나가는 건데.
알았어, 너 혼자 가. 근데 절대 너 혼자 안 갈걸? 야, 네 사수인 거 다 아는데 <laughs> 게 아니라고 우기면은 내가 뭐 믿어주냐?
아니, 형님, 근데 제가 진짜 광고 나가, 그, 같이 나가는 거예요.
통화 기록이 다 있는데 <laughs> 같은 그래, 니 그럼 직원이야?
아니, 그건 아닌데.
만나서 얘기할래? 내일? 너 내일 12시까지 디아칸으로 와. 왔지? 아, 같지? 그러니까 전화를 한번 끊으라면 끊지 자꾸 까불어.
아니, 그, 말씀하시고 계시길래.
끊어. 내일 전화.
기다릴게요.
그러니까 어차피 형이 사건 조사 다 해가지고 어차피 지역 갈 거니까 그냥 반성하고 살아. 전화하지 말고. 내일 그 DI 카렌도 281호로 12시까지 와.
네, 알겠습니다.
같이 와.
혹시 그 글 한 번만 내려주시면 안 돼요?
안 되지. 이것도 녹취 다 올라갈 거야. 욕한 것까지 다 해서. 야, 그 어르신들 그래서 갈취하면 좋아?
아니요.
안 좋지. 그 위에 거 왜 뜯었어? 그러니까 공부하면 너랑 이잖아. 그 빵 거는 형 목표야. 어차피 형이 진짜 사건 조사 다 해놨고 내일 12시까지 와. 기회는 마지막이야. 내일 날 12시다. 같이 와라. 안 와도 돼. 연락은 하지 말고 앞으로. 자꾸 전화해 왜.
혹시 또 전화드려서 죄송한데 혹시 그냥 지금 가도 될까요?
아, 나 지금 술 먹었다니까. 내일 12시에 오라고.
제가 내일 못 갈 것 같아가지고 내일은.
오지마. 그러면은 어차피 너는 지역 가다 형 만나서 뭐하게. 오동원은 니가 뭐 개인 비즈니스가 바쁘겠지. 야, 너랑 관련 1도 없어?
네네. 네.
근데 아까 다른 애들은 다 너랑 짜장이란다. 이번에는 2년 출발인 거 알지? 너 군대 안 갔다 왔지?
네, 안 갔다 왔어요.
군대 대신 갔다 와. 그리고 나중에 반성해. 그리고 형이 추가 떼어줄게. 너 항소할 때 딱 추가로 한 10건만 딱 떼어줄 테니까 갔다 오면 돼. 그럼 너 그냥 가면 돼.
네.
아니 이미 접수는 됐어. 이건 취소 못해. 광수대 이미 아까 뭐 메시지 다 보내놨고 어차피 이번에 대통령 거라서 한 2년은 살 거야. 너 진짜 관련 없지? 마지막 물어보는 거야?
일단 내일 가겠습니다.
아니야. 아니 그러니까 너랑 무슨 관계야?
어, 아니요.
짠주야? 그러면은 그 M4잖아.
아, 그 5 시리즈요? 그거 제 차예요.
응.
네.
너가 다 안고 가. 그리고 너 거는 계속 유튜브에 한 너네 부모님 볼 때까지 올릴 거니까 기대하고 이 녹취도 다 올라간다. 너 그때 너 허위 매물 걸려서 게 아니야. 멸치 같은 새끼?
아니, 저 허위 매물을 해본 적 없어요.
허위 매입도 허위 매물이잖아. 새끼야.
죄송합니다.
뭐 죄송해 나한테. 빵 가야 돼.
12시까지 갈, 네네.
네가 막 안 푸는 막 간지나는 거 같냐?
네.
내가 바보도 아니고 피해자들이 짠 거에 이럴 것 같아? 너는 의리를 지켰다고 하고 그럼 네 위야 밑이야.
광고를 같이 나갈 뿐이지 그 손님은 제가 본 거 보러 간 거라서.
그 동표 아니야. 광고 투자했어?
네, 제가 했어요.
근데 왜 투자를 했다 그래?
투자를 했다고는 안 그래요.
광고로 같이 나갔다며. 그럼 투자한 거지.
광고를 같이 나가 그렇게도 봐도 되죠.
아니 걔는 뭐 돈을 안 내고 광고로 같이 나왔어? 광고비를 그럼 반반 냈어?
네네.
그럼 네가 동표 아니야.
맞긴 맞는데
맞긴 맞는데 아닌 것도 있어? 손님 네가 혼자 보고 옆에는 같이 있었고?
손님은 그때 저 혼자 친구랑 보러 왔었어요.
응, 그거 있었잖아. 같이 셋이 있었잖아 뒤에.
친구랑 총 셋이 있었어요.
아 진짜 열받게 하네 또.
아, 그건 진짜 제가 다 걸고
그러니까 넌 동표잖아 그러면은. 아 경찰서 가서 그렇게 얘기하면 아 그렇게 가서 똑같이 얘기해. 광고는 나갔는데 돈은 반만 내고 손님은 네 혼자 봤다. 범이 누구야? 네가 이야? 네가 이니까 네가 총대면 가. 그러니까 네가 위야.
위야.
그 위 그런 게 23이요.
니 몇 살이야? 몇 살이야?
25이요.
그럼 누가 위야?
뭐 나이로 따지면은 형이긴 하죠.
알았어. 그럼 너가 메고 가. 됐지? 나중에 가서 뭐 이거 제가 무서워서 그랬어요 이런 거 하면 안 돼. 형 진짜 마지막 기회 주는 거야.
아니 근데 뭐 시키
형 아이 뭐 시킨 건 없겠지. 너한테 이렇게 하라고. 근데 이렇게 하는 거 알고 있었잖아.
네.
그 위약금 받은 거 60만 원인가 70만 원 뜯었지. 그거 돈 어떻게 나왔었어? 너가 다 가졌어?
제가 근데
알았어. 그럼 너 지금 가. 그 돈 갈취하면 어떻게 해?
그거는 환불해드릴게요.
아니야, 안 해도 돼. 아, 해도 어차피 너 지금 거야. 나. 근데 어차피 사건 접수는 할 거야. 그래서 요즘에 지금 특별단속 기간이라 그거 환불해? 야, 네가 계약 위반이면은 한 니네나 20% 받으니까 한 240만 원 줘. 그럼 합의해줄게. 240만 원 줘. 손님한테 나는 10,000원도 안 가져. 원래 안 받으니까. 왜 억울해?
딱히 억울하진 않은데.
아, 합의 봐도 가니까는 그냥 그 돈 너 소주 사 먹어. 그다음에 내 피해서 내가 돈 줄게. 60만 원. 알았지? 자, 전화하지 말고.
네, 네,
내 12시까지 올 거면 오고 아니면 말고. 근데 올 때 데리고 와라잉?
네.
형 잔다. 하지 마.
사기꾼 씨 돈을 뺏어? 너 문신 있냐? 까봐. 문신 보여줬다며. 손님이 뭐 문신 깠다는데 니네가. 너 손님한테 욕했어? 어른한테 왜 욕해? 일로 와봐. 문신 이거.
문신 있긴 한데 문신 보여주진 않아.
긴팔 새끼 문신 따가지고. 그럼 어른이 니네 문신은 어떻게 하냐?
문신을 진짜 보여주진 않아.
어? 내 너네 집 가서 깽 놔볼까? 어머님한테? 그럼 니 어쩔 것 같아?
죄송합니다.
맞지? 웃겨? 아니 내가 깽 나면 너 아까 나한테 부모님 얘기했지? 그치?
유튜브 보시
보시면 너 속상하시겠지 부모님이. 그치?
네.
네가 사기쳤으니까. <coughs> 맞지? 어? 속상해 안 해 엄마. 맞지? 그 친구 전화 오겠지. 인기스타 되겠지. 아니야? 야 근데 이거를 야 그거를 돈을 그렇게 뺏으면 어떡해.
사죄 드리고
아니 그 진짜 잘못한 거지. 야 봐봐. 자 형이 얘기해줄게. 맵을 갔어. 근데 뭐 내용이 틀려하고 600 부르고 와서 250이라고 그러고 그러고서 안 되니까 위약금 내놓으세요 하고 현금 60만 원 뜯으면 합법적인가? 그리고 왜 250이야? 분명히 어저께 내가 분명히 전화해갖고 같이 하는 거냐 뭐냐 했는데 뭐 자꾸 아니라고 네가 뭐 사수라고 네가 내가 얘가 얘를 몰라? 광고는 같이 나간대. 근데 너가 얘 밑이래. 그럼 너 같으면 너가 나 믿냐? 나 냐? 믿어? 그냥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같이 했습니다 이게 빠르지.
제 생각이 안 나요.
맞지? 짧았지. 야 내가 너 사진 올리자마자 DM 50개 왔어 임마. 니 하고. 야 어차피 이거 사건 접수 됐거든? 그러니까 네 조사는 받아야 되고 그 어르신한테 전화해갖고 빨리 돈 60만 원 일단 입금해. 너가 봐도 좀 심했지 이번에.
네.
그래도 왜 심한데 왜 있어? 막 양심에 가책이 안 들지? 뭐 다음부터 안 해. 실수야 했는데 지난번처럼 개겨받고 형 그런 거 좋아해. 그래 유튜브 각도 좀 나오지. 그 어르신 계좌번호 알지 니네. 60만 원 입금해 거기다 지금.
그 피해자분 계좌로 60만 원.
보냈어?
네.
잘했어. 이거야? 그 왜 했어? 이거 뱉을 거면.
죄송합니다.
60만 원 받아갖고 네가 썼어? 너나 먹었어? 또 거짓말 할 거야? 뭐 거짓말 해 계속. 대화 안 되면 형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.
아니, 제가 받았습니다.
어떻게 썼어? 의리야? 너가 안고 가려고? 아, 우리 <laughs> 형은 내가 지켜줘야겠다 이러고서.
의리는 아닌데.
근데 뭔데? 그 내가 모를 것 같아서. 하지마. 어차피 봐주는 거 없으니까 다음부터 하지마. 알았어? 커피는 내가 사줬다. 먹어. 먹어! 샀잖아! 버릴 거야? 자, 커피 먹고 속 차리고 사기치지 말고 알았어?
네.
가.
네, 대표님.
돈 들어갔을 거예요. 걔네 지금 제가 만나가지고 혼냈고 돈 들어가셨을 거예요.
고맙고요. 근데 저기 검찰청에서 전화 왔는데 인천 예 와갖고 조사 한번 받으라 하더라고요.
네네, 그거 맞아요. 네네네.
평택경찰서 가서.
네, 맞아요.
고마워서 어떻게 해줘?
아유, 괜찮습니다. 나중에 제가 아버님 그쪽에 매입하러 가잖아요. 차 뜰어 평택 가거든요.
예,
그러면 저희가 밥 먹으러 갈 테니까 500으로 주십시오.
예, 꼭 들리시오.
돈은 저희가 내고 먹을게요.
잘하면
그 얘네가 매입 사기 계약금 건 계좌 있잖아요. 어머니 조남. 거기를 60만 원 넣은 거 제가 확인했어요. 연락이 안 되셔갖고 얘네는 계속 같이 있을 수가 없어서.
아유 너무 감사해서 어떻게 얼굴도 못 보고.
아이고, 괜찮습니다. 아, 그니까요. 멀어갖고 근데 여기까지 뭐 60만 원 때문에 오시기도 좀 그러니까 제가 만나갖고 해결했으니까요.
예.
그러니까 이제 두 발 뻗고 주무시면 되고요.
아이고, 예,
근데 얘네가 잘못한 거니까 아버님 번거로우시더라도 그냥 저 밥 한 끼 사줬다 생각하고 그냥 경찰서 가서 그냥 조사 받으시면 제가 그거 밥 먹은 걸로 할게요.
선생님, 예, 예, 예.
왜냐면 얘네 처벌 받아야 그래야 다른 피해자가 안 나오거든요.
아이고, 예. 그러니까 그거 다 사기 집단이라고 딱, 아, 너무들 하더라고요.
네네네. 예, 그니까요. 네네. 조사 꼭 받고 연락 한번 주세요.
예, 예, 예.
좋은 하루 되시고 이제 마음고생 많으셨어요, 아버님.
지금 집사람도 잠을 못 자, 잠을 못 자.
<laughs> 그러니까요. 어머님한테 말씀하세요.
예, 알았어.
예. 두 분 따로 싸우지 마시고 건강하세요.
예.